추천템 영상에서 아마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 한 입 베어 먹자마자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맵긴 해요. 이번 영상에서 진짜 먹는 거는 딱 한 개만 소개하려고 하다가 가방에 가지고 넣어 다니면서 꺼내 먹기 아주 간편한 제품입니다. 조금만 쓰면 굉장히 찝찝하잖아요. 제 말린 어깨를 펴준 완소템입니다. 6초가 지나고 30초 안으로 색깔이 흰색으로 변해요. 스봉 유목민들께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경이에요. 벌써 2024년이 거의 다 지나 10월이 되었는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저의 쿠팡 로켓배송 추천템을 준비해봤어요. 요즘 다들 쿠팡 로켓배송 없으면 못 살잖아요. 저도 오랫동안 많이 이용해봤기 때문에 다양한 생필품 추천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먹을 것 추천을 빼놓을 수가 없죠. 첫 번째 아이템은 타오케노이 빅롤 김스낵 스파이시입니다. 사실 이 스낵은 친구가 태국 놀러갔다가 기념품으로 사와준 스낵인데요. 한 입 베어먹자마자 너무 맛있어서 반해서 쿠팡으로 바로 주문해버렸어요. 이 스낵은 김이 95% 그리고 고춧가루가 0.55% 들어있는데 칼로리는 개당 11kcal밖에 하지 않아서 내 몸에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스낵입니다. 칼로리가 낮은데도 엄청 자극적인 매운맛인데요. 진짜 맵긴 해요. 불닭볶음면처럼 매운 느낌인데 약간 스쳐 지나가는 맛있는 매운맛이라 한번 뜯게 되면 세 봉은 기본으로 뜯게 되더라고요. 고추장에 멸치 찍어 먹는 느낌의 하이엔드 버전이라 맥주 안주로도 강추하는 스낵입니다. 다음에 소개할 아이템도 간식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진짜 먹는 거는 딱 한 개만 소개하려고 하다가 제가 꾸준히 사먹는 간식이라 가지고 와봤어요. 일반적인 너츠에 비해 가격대는 살짝 있지만 색소 무첨가에 당류 0g이라 제가 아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아몬드가 시중에 파는 아몬드와 달리 알알이 정말 크기가 너무 커서 깨물어서 씹어먹는 맛도 있고요. 은근 포만감이 있더라고요. 단백질이 3g 들어있고 그냥 초코가 아니라 당류가 적은 다크 초콜릿이라서 임산부들이나 수험생분들이 좀 가볍게 간식으로 먹기 좋은 스낵입니다. 다크초코가 살짝 씁쓸한 맛이라 느껴지실 텐데 아몬드와의 궁합 덕분에 저는 되게 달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이즈도 되게 컴팩트해서 가방에 가지고 넣어다니면서 꺼내먹기 아주 간편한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생필품으로 넘어와서 물티슈입니다. 슈퍼데디 물티슈는 국내 공장에서 단독으로 생산되어지는 물티슈로 부드러운 저자극 원단에 자연유래 성분과 제주도 유기농 녹차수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세계적인 독일 더마테스트 최고 등급인 5스타 최우수 판정을 받아서 믿고 걱정 없이 사용하고 있어요. 시그니처 77의 이 77은 물티슈의 두께를 표현했는데 도톰한 77평량의 두꺼운 물티슈를 나타내는데요. 총 70매로 구성되어 있는데 한 장이 두껍다 보니 쓰임새가 좋아서 100매 들어있는 물티슈보다는 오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책상 바닥부터 아기 얼굴, 눈, 코, 입 어디에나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남편이 빅세일 할 때 1년치씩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장지입니다. 화장지가 너무 얇으면 돌돌 계속 풀어서 써야 하거나 조금만 쓰면 굉장히 찝찝하잖아요. 이 화장지는 무려 4겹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화장지인데요. 예전에 두세 겹은 정말 어떻게 썼나 모를 정도로 만족감이 아주 높은 생활 필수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나비 엠보랑 도톰한 두께가 돋보이는데 100% 천연 펄프에 450도 고온 스팀 원단으로 생산되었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물에 아주 잘 풀리는 데코 화장지라 아주 유용해요. 이 화장지 역시 쿠팡에서 딜을 할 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 딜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에 소개할 아이템은 손세정제입니다. 코로나가 예전보다 많이 잠잠해졌지만 결코 놓칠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위생이죠. 사용감도 만족스럽고 손 씻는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가격적으로도 너무 만족하는 손세정제를 찾아내서 꾸준히 사용 중에 있는 랩신 핸드 워시입니다. 핸드 워시를 짜면 처음엔 보라색으로 펌핑이 되어 나오는데 9초가 지나고 30초 안으로 색깔이 흰색으로 변해요. 유해 세균을 닦아내는데 적정 시간은 30초인데 랩신의 인디케이터 기술로 30초 동안 색깔이 변해서 헹궈도 되는 타임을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손 씻기 지도용으로 아주 유용한 제품이라 저 또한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고 있고요. 곡물 발효 에탄올이 첨가되었다고 하는데 우려 성분 13종이 전혀 첨가되어 있지 않았음에도 뛰어난 향균력을 자랑하는 제품이에요. 살짝 꼬드득하게 닦이기 때문에 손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손을 씻은 후에 핸드크림 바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분리수거용 쓰레기 봉투입니다. 제가 정착한 제품은 포맷 배접 쓰레기 비닐봉투인데요. 분리수거 수봉으로 아주 딱 좋은 제품입니다. 저희 집은 플라스틱, 비닐, 종이 등을 구분하는 분리수거함을 사용하고 있는데 각 통 안에 비닐봉투를 넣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봉투를 여럿 바꾸다가 이 봉투로 정착한 이유는 아주 튼튼한 내구성 때문인데요. 100리터라 용량도 넉넉하고 한 팩에 100매가 들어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또 깔끔하게 불투명한 흰색이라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고요. 비닐 자체가 두꺼운데 하단에 배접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봉투가 쉽게 늘어지지 않고 쓰레기를 담아 운반할 때 아주 안정적이에요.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스봉 용도 외에도 이불이나 옷 등을 밀봉해서 보관하기에도 유용할 것 같아요. 스봉 유목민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 아이템은 세라밴드입니다. 운동을 좋아하시고 재활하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세라밴드가 명실상부 운동 밴드계의 근본 브랜드잖아요. 이 제품은 2m 오리지널 단계별 탄성 저항 밴드이고 제 말린 어깨를 펴준 완소템입니다.
이 제품은 중간 강도의 단계인데 보통 세라밴드가 7단계별로 종류가 있어서 입문자부터 베테랑까지 자신에게 맞는 강도로 운동을 할 수 있고 길이가 충분하다 보니까 원하는 모든 방향으로 근력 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제품 탄성이 정말 좋아서 제가 매일 의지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두 아이의 엄마이다 보니까 육아하면서 어깨가 말릴 수밖에 없는데 필라테스로도 펴지지 않았던 제 어깨가 이 밴드 운동을 통해서 펴졌어요. 어깨, 팔, 다리, 골반 등 다양한 신체 활동과 스트레칭에 많은 도움을 줘서 저랑 남편이 육퇴 후 무조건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코털 제거기입니다. 추천템 영상에서 코털 제거기는 아마 처음 보셨을 것 같은데 <laughs> 아기를 낳고 남편 얼굴을 오래 쳐다보니까 자연스럽게 제 코털에도 자꾸 시선이 가고 눈에 띄더라고요. 뽑으면 정말 너무 아프고 가위로 자르면 너무 무서워서 아, 이건 기계의 힘을 빌려야겠다 싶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일단 무난한 가격이라 부담스럽지 않게 구매했고요. 입구 부분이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코 속으로 스무스하게 들어가고 스무스하게 코털을 싹 다 잘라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5가지 facial care가 가능한 제품이라 코털뿐만 아니라 얼굴의 다른 잔털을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스마트 제트 세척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세척이 되는데 제품 뒷면에서 물이 나와서 순환되는 방식으로 순환구멍이 아래를 향하게 하면 쉽게 세척이 돼서 아주 편했어요. 안 살 이유가 없는 강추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쿠팡 로켓배송 추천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동안 필요했거나 마음에 드신 제품이 있으시다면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쿠팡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봐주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도 알차게 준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